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세바시 수능까지 롱런하는 건강관리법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2학년 7반 김범입니다. 여러분들은 수능을 보실 건가요? 네, 웬만한 학우분들이 거의 다 수능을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수능을 잘 보기 위해 공부만 하다 보면 감기 같은 질병에 잘 걸리는데요. 시험 공부만 하다가 건강을 챙기지 못해서 걸리는 겁니다. 우리가 건강을 챙기기 위해 필요한 요소로는 운동, 건강기능식품, 복용, 수면, 금주와 금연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요소들 중 운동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보시면 운동 효과와 부상 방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운동의 효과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 운동의 정의부터 알아보자면, 운동이란 사람이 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 몸의 일부나 전부를 얼마 동안 움직이고 일정한 규칙과 방법에 따라 신체의 기술과 기량을 겨루는 활동인데요. 운동이 주는 효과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첫 번째로 운동을 통해 체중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운동 강도가 강할수록 칼로리의 소모는 더 커지게 되어 만일 운동할 시간이 없거나 환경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계단 걸어 올라가기, 주차 멀리하기 등의 신체 활동을 늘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운동은 질환 발생에 대한 예방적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암, 고혈압, 당뇨를 비롯한 내과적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세 번째로 운동은 정신적 안정감을 줍니다. 운동은 뇌를 자극하여 기쁨을 느끼게 하고 몸을 이완시켜줄 수 있는 화학적인 물질을 분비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운동을 통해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근력을 강화시켜줍니다. 근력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매우 중요한 체력 요인 중 하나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력은 점차적으로 감소를 합니다. 약해진 근력을 강화시키는 것은 단순히 근육의 힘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기능적 부분도 개선시켜줍니다. 다섯 번째로 유연성을 강화시켜줍니다. 인간의 관절은 정상적인 움직임의 범위가 있는데요.
이 움직임의 범위가 제한을 받게 되면 보행장애, 기능장애 등의 신체의 기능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꾸준한 스트레칭을 이제 해줘야 하는데, 예를 들면 필라테스, 요가, 요통체조 등을 통한 관절의 정상적인 움직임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부상인데요. 부상을 피하기 위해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상을 피하기 위해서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스트레칭으로 얻는 효과는 활동할 때 사용하는 근육의 긴장을 감소시켜주고 편안하게 해주며 자유롭고 쉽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부상을 피하기 위한 방안으로 안정장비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헬스를 할 때 손목 보호대라던가 허리 보호대 등을 착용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호대가 해주는 역할은 관절을 보호해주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휴식인데요. 휴식을 취해주어 근육 회복, 부상 예방, 신경계 회복, 면역력 증진, 정신적 휴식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면 운동으로 인해 손상된 근육들이 완전히 회복되지 못하여 손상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근육 약화와 운동 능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부상 위험도 증가하게 되고 면역력 저하, 운동성과 저하로 우리가 운동 후 꼭 휴식을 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모두 수능 공부를 하다가 건강을 챙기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감기 같은 거에 걸리게 되면 수험 공부를 하는 데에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